아재의 서재.
제21부 서촉 41주도 그 첫 번째. 아버지의 복수를 다짐했던 마초의 도전은 실패로 끝났다. 오랜 세월 북방의 근심이었던 서량 땅을 제압하고 적벽의 패배를 만회한 조조는 위풍당당히 허도로 개선했다.
폐하, 서량의 반군을 제압하고 지금 막 도착했사옵니다.
수고하셨소, 승상.
폐하, 그게 끝입니까?
아니, 그게 끝입니까라니. 무슨 뜻이요, 승상?
너무 짠 거 아니냔 말이에요.
아니, 승상, 내가 짜다니요.
<laughs> 나 승상 조조, 내 입으로 말하기 쑥스럽지만은, 응? 그간 나라를 어지럽히는 반적들을 제거하고 큰 공을 세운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공을 세운 저에게 수고하셨어, 승상. 이게 끝이란 말입니까?
승상의 위치는 이미 더 오를 데가 없는 이 나라 최고의 직위 아닙니까? 상을 드리고 싶어도 더 오를 벼슬이 없지 않소.
허허, 그 아실만한 분이 왜 이러시나. 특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전?
예. 고조에게 소하가 받은 대접 정도는 해주셔야지. <laughs> 제가 그 소하만도 못한 승상이란 말입니까?
조조가 지금 천자에게 요구하고 있는 특전이란 무엇이며 또 소하란 어떤 인물인가? 예, 지금부터 잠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자.
오늘날의 국무총리, 예? 조선시대로 치면은 영의정이거든요. 영의정. 이 영의정에 해당하는 재상의 직위는 흔히 1인지하 만인지상이라고 불리우는 국가 최고의 요직 중에 요직이에요. 예. 이게 임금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나라에서 제일 높은 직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만큼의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재상의 직책은 벼슬 치더라 하면은 이게 누구나 꿈꾸는 선망의 대상이다 말이죠. 예. 왕은 못 되거든. 그러니까 하여튼 뭐 왕 밑으로 하여튼 최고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예. 근데 한나라 역사상 이 그 재상의 역할을 아주 그냥 훌륭하게 수행한 인물이 바로 소하라는 인물이 있어요. 소하. 예. 한나라를 세운 고조 유방의 오른팔로 건국의 삼공신 중에 한 명이 소하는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예, 왕의 권위를 넘보지 않았고, 한편으로는 약법 3장이라는 선정을 베풀어가지고 진나라의 폭정에 시달리던 백성들을 덕으로서 다스렸어요. 덕으로. 그러니까 좋아하지. 한고조 유방이 자신보다 훨씬 강력한 세력을 자랑하던 항우를 꺾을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그 뒤에서 아주 묵묵하게 자신의 임무를 수행한 소하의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게. 예. 그래서 고조는 이 소하에게 감사의 뜻으로 세 가지 특전을 부여했거든요. 예. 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로 아침 조회 때 천자 앞에서 이름을 호명하지 않아도 되는 것. 예, 다 호명을 다 했는데 안 해도 된단 말이죠. 그리고 둘째는 신발을 신고 전각에 오를 수 있는 것. 아, 이거 파격적인 거예요. 예. 그리고 끝으로 이건 더 파격적인 건 칼을 차고 궁자를 드나들 수 있는 자격을 줬단 말이에요. 칼을 차고. 예. 뭐 얼핏 들으면 별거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아주 대단한 거거든요. 이거 칼을 차고 어디를 왔다 갔다 했지가 죽으려고. 예. 하여튼 이 세 가지의 그 특전이야말로 신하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명예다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이 조조가 바로 그 소하가 누렸던 이 세 가지 특전을 자기한테도 달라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폐하, 왜 주기 싫으십니까? 그 표정이 영 떨떠름합니다.
아닙니다, 승상. 당연히 드려야지요.
내가 뭐 강요해서 억지로 주시는 건 아니겠지요?
아닙니다. 저 진심으로 우러나와 드리는 겁니다. 자, 여봐라! 이제부터 조승상을 대할 때는 한나라 재상 소하를 대하듯 받들도록 하라.
이거 뭐, 이거 참 이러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럼 취소할까요?
어?
하촉의 입구 한중 땅에 도교의 한 계파인 오두미교라는 종교가 등장했다. 이 단말에 쌀을 바쳐야 제자로 받아들이는 교리 때문에 오두미교라는 이름이 붙은 이 종교는 한중 땅 백성들의 열렬한 지지 속에 그 교세를 급속도로 키워나갔다. 힘으로 이를 제압할 수 없음을 깨달은 조정에서는 교주 장로에게 한중 태수의 직위를 부여했고, 이때부터 한중 땅은 오두미교에 의해서 지배되는 종교 국가가 됐다.
명상의 시간 모두 참선하라.
오두미교는 명상과 참선을 수행의 기본으로 삼고 있었다.
두 눈을 감고 두 팔을 모으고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명상의 시간을 가져라.
얼레리.
인간의 죄는 끝이 없도다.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버리고 고백하라. 죄를 사하여 주겠노라.
얼레리.
꼴레리.
오호, 고백합니다.
그래.
동생들이 너무 배고파하기에 그만 빵을 훔쳤습니다.
그래. 많이 배고프게 생겼구나. 몇 개나 훔쳤니?
딱 3개 훔쳤사옵니다.
그래, 너의 죄를 사노라. 3일간 기도하라.
얼레리.
꼴레리,
고백합니다.
어서 하거라.
얼마 전에 지나가다 남의 차를 확 긁고는 그냥 도망쳐버렸습니다.
누구 차였니?
교주님의 차요.
너의 죄를 사하노라.
얼레리,
일주일간 기도하라.
얼레리.
꼴레리,
또 고백합니다.
또?
얼마 전에 한 여자를 사귀어 싸운데 지겨워서 그만 확 차버렸습니다.
어떤 여인이었냐?
그게 교주님의 따님입니다.
너의 죄를 사하노라.
얼레리,
한 달간 기도해라.
얼레리.
그리고 얼레리,
또 고백할 게 있습니다.
왜 이리 많아? 아이고 정말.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를 몰래 훔쳐내서 남의 통장에 든 돈을 빼냈었습니다.
잠깐만, 어디 가지 말고 일로 와봐. 혹시 그거 <laughs> 내 통장이니?
네. 네.
아!
얼레리, 제발 얼레리,
너의 죄를
제발 얼레리.
도저히 용서 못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얼레리, 얼레리,
야, 어디 뼈 좀 큰 거 가자, 뼈 좀 큰 거.
참으세 얼레리.
너 오늘 너 아이.
이렇게 교세를 확장해 나가던 장로가 하루는 참모들을 불러 모았다.
조조가 드디어 마초를 꺾고 서량까지 진출했다. 서량은 한중 땅과 지척인 곳이다. 다음 타겟은 우리가 될 게 뻔한데 어찌하면 좋겠는가?
너무 그렇게 당황하실 것 없이비시비십니다.
얼레리,
우리가 지금은 조조에 비해 열세인 것이 사실이지만 서촉을 갖게 되면 얘기는 달라지비지비지비집니다.
얼레리, 서촉은?
그렇습니다. 촉의 군주인 유장은 어리석고 무능한 인간입니다. 지금 당장 군사를 일으켜 촉땅을 평합하면 천하의 조조라도 감히 우리에게 함부로 맞서지 못할 것입니다.
허허, That's good idea. 좋은 생각이다. 지금 즉시 실행에 옮겨라.
얼레리.
얼레리.
중원의 서쪽 아시아의 지붕 파미르 고원의 끝자락에 위치한 천혜의 땅 서촉. 행정구역상 익주 사천성으로 불리우는 이 지역의 백성들은 41주의 넓은 영토 안에서 풍부한 자원과 따뜻한 기후를 배경으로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었다. 특히 촉땅으로 통하는 모든 길은 삼도의 험한 계곡과 엄청난 태산 줄령이 가로막고 있어서 수십 년간 중원의 피바람을 피한 채 별천지와도 같은 평화를 누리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 이 평화의 땅에도 마침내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바람이 불어닥치고 있었다.
한중에 장로가 쳐들어온다고? 아, 이를 어째? 아, 이를 어쩌면 좋겠다.
당대의 영웅으로 불리었던 아버지 유언의 뒤를 이어서 서촉을 다스리고 있는 태수 유장. 심성은 착하고 온순했으나 의지가 박약하고 천성이 나약한 그는 무능력한 군주로 소문나 있었다.
주군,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장송. 그래. 그래. 어서 말해봐.
네, 불초하오나 이 몸이 세치어를 골백번 낼름거려 장로의 군대를 막아보겠습니다.
어? 아이, 자네가 세치어로 뭘 어쩐다고?
낼름, 지금 천하의 실권자는 조조입니다.
넬로?
그 조조를 움직여서 한번 장로를 막아보겠습니다.
그래. 그 조조를 이용해서 그 장로를 맡겠다고? 하지만 그 조조가 우리를 도와줄까?
하하, 백만의 군사도 마음 하나로 움직이는 법. 지금 즉시 허도로 상경해서 조조를 설득해 보겠습니다.
그래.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야. 그럼 말만 하지 말고 한번 빨리 해봐.
넬름.
오랫동안 무풍지대의 평화를 누려왔던 땅 서촉, 이곳에는 정치적으로 두 개의 세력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하나는 끝까지 태수 유장을 중심으로 서촉을 지켜내야 한다는 보수파, 그리고 또 하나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혁신의 인물을 새 군주로 맞아들여야 한다는 급진개혁파. 장송은 바로 이 급진개혁파의 대표 주자였다.
장송 나으리, 주문하신 지도가 완성돼서 가져왔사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Come on baby, 가져와.
자, 여기 있습니다.
아, 내가 주문한 사항들은 다 그려 넣었겠지?
물론입니다. 자, 한번 보시지요. 주문하신 대로 서촉 41주의 산청과 계곡은 물론이고 각 도읍의 인구수, 그리고 촉으로 통하는 3도와 7도의 통로, 거기다 각 지역에 배치된 병마의 숫자까지 완벽하게 그려넣었습니다.
아, 훌륭하구만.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서촉 41주도를 펴보면 가만히 앉아서도 촉 땅을 한눈에 바라보는 느낌이 드실 것이옵니다.
아, 수고했네. 정말 수고했어.
그런데 이 지도는 어디다가 쓰시려고?
안 가르쳐주지? 자넨 알 거 없네.
예?
그로부터 며칠 후 장송은 이 서촉 41주도를 품에 안고 허도를 향해서 출발했다. 머나먼 상경길에 오르며 그는 이렇게 다짐하고 있었다.
유장은 도저히 이 난세를 헤쳐나갈 그릇이 못돼. 우리 촉나라도 이제 새로운 주인을 맞이해야 해. 이 서촉 41주도를 갖는 자가 우리 촉나라의 주인이 되리라.
그즈음 한나라의 수도인 허도는 조조의 영도 아래 날로 그 번영을 더해가고 있었다. 백성들은 풍요를 넘어 사치의 극을 누렸고 도시의 화려함은 눈부신 바가 있었다. 장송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과연 대국의 수도답구나. 훌륭하도다. Impression shocking.
그러나 장송의 이런 찬사는 오래가지 못한다.
촉나라에서 온 사신 장송이라고 합니다. 승상께 면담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그 승상은 그 워낙 바쁘신 몸이라 그 스케줄이 꽉 잡혀 있습니다. 그 면담하시려면 한 달 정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한 달이나요? 아, 그럴 여유가 없는데. 아, 저기 전처도 아니고 후처도 아닌 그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수천리 떨어진 촉에서 온 사신이라니까요.
그 뭐 사정이 그러시면 그 달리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닌데.
아?
아, 그게 또 그 맨입으로는 좀 곤란하고.
맨입?
봉투 봉투 열렸네, 열렸네, 열렸네.
시원하게 하려고.
열렸어. 열렸다니까. 아, 뭐 이 정도 얘기하면 알아들으셔야지.
장송은 뇌물까지 써가면서 간신히 조조와의 면담을 허락받았다.
승상! 다음 면담 신청자는 촉나라에서 온 장송이라는 사신입니다.
들어오너라.
예, 들어가라고 하겠습니다.
화려한 승상부의 접견실로 장송이 들어선다. 그런데 장송이 들어서자마자 조조를 비롯한 신하들이 코웃음을 팡팡 치기 시작한다.
코웃음, 코웃음.
야, 저거 완전히 난쟁이 똥자루 아니야, 저거.
정말. 아이고.
아니, 남들 잘할 때 뭐 했더니? 야야야, 그리고 저 복장 봐라, 복장 봐.
아유, 쬐깐해가지고.
아이고, 아유, 촌스 정말. 아우.
아, 무슨 사신을 스머프를 보냈나봐. <laughs> 아니, 외국에 그 사신을 보내려면은 좀, 이게 좀 품 있고 좀 번듯한 사람을 보내야지.
그지.
쟤는 생긴 게 주일이 아니, 아우, 완전히 이제, 아, 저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아유, 설명 안 된다, 야.
장송은 신장이 150도 채 되지 않는 오척 당구의 볼품없는 외모를 지니고 있었다. 외국의 사신을 비아냥대는 신하들의 무례함을 막을 생각도 않고 조조는 한술 더 뜬다.
자네 장송이라고 했나? 하하, 자네 좋겠네.
예? 아니, 제가 뭐가...
하하하, 자네 말이야, 그 땅에 돈 떨어지면 주울 때 편하겠어. 땅이랑 거의 붙어있잖아. 안 그래?
장송이 허도를 방문한 것은 조조에게 서촉 41주도를 넘겨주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싸늘하게 식고 있었다.
이봐 장송, 자네 촉나라에서 왔다고 했지. 촉나라는 왜 매년 조정에 공물을 바치지 않는 것인가?
촉도가 워낙 험준한 데다가 도중에 도적대가 많이 출몰해서 도저히 볼 워터, 즉 곡물을 바칠 수가 없사옵니다.
도적대라. 아예, 나 조조의 위력이 천하 만방에 떨쳐서 천하의 도적들이 모두 토벌됐건만 도적대라니, 그게 무슨 소리냐?
잘 모르시는 말씀이신데 오나라엔 여전히 손권이 건재하고 형주엔 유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중 땅에 장로가 버티고 있습니다. 승상께서는 뭔가 착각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아니, 뭐가 어쩌고저째? 어?
제 말이 틀렸습니까? 유비와 손권의 위력은 결코 승상 못지 않습니다.
아니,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이거. 야야, 재수없어 야. 당장 나가 임마.
촉의 새 주인을 찾아 먼 길을 떠난 장송. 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